되네요. 자, 마지막은 정말 미세적인 이야기입니다. 테슬라의 로보택시어 일론 머스크가 몇 달 안에 1,000대를 운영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 자체 개발한 XAI를 완전 자율주행 FSD 기술에 통합한다고 해요. 심지어 테슬라 차주가 자기 차로 택시 영업해서 돈을 버는 모델까지 언급했다고요. 와.
네, 맞습니다. 목표가 단순히 차가 알아서 가는 걸 넘어서요. 예를 들어 저녁 7시까지 공항으로 가자 이렇게 사람이 자연스럽게 말하면 그걸 알아듣고 실행하는 자율주행 에이전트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이걸 위해서 테슬라의 그 슈퍼컴퓨터 도조를 이용해서요. AI가 계속 시행착오를 통해 스스로 배우는 방식 있죠. 강화학습. 그걸로 FSD 성능을 계속 끌어올리고 있는 거죠.
이야, 정말 영화 같은 이야기인데. 근데 이게 기술적으로 가능하다고 해도 뭐 규제라던가 안전 문제 같은 현실적인 벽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웨이모나 크루즈 사례도 있었고요.
물론입니다. 기술적인 과제 말고도 넘어야 할 산이 많죠. 당연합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좀 다른 전략이에요. 특정 지역에서만 제한적으로 운행하는 웨이모나 좀 안전 문제로 주춤했던 크루즈와는 다르게 FSD 기술 자체의 성능을 그냥 극한까지 끌어올려서 정면으로 돌파하겠다 이런 거죠. 투자자들은 이미 테슬라를 그냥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뭐랄까 AI 기반의 서비스, 즉 SaaS와 하드웨어인 자동차가 결합된 그런 기업으로 보기 시작했어요. 만약 로보택시가 정말 현실화된다면요. 자동차 소위라는 개념 자체가 서비스형 모빌리티, MaaS로 바뀌는 아주 거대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네 가지 AI 동향을 쭉 짚어봤습니다. 금융권 내부 역량 강화부터 검색 방식의 변화, 또 작고 개방된 모델의 확산, 그리고 자율주행 로보택시까지 정말 AI가 무서운 속도로 우리 곁으로 다가오고 있다는 게 느껴지네요.